우리와 함께 악몽의 영역으로 들어가세요. 오늘 밤에는 어둠 속으로 파고들어 차가운 진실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소름 끼치는 여행에 참여하세요. 모든 그림자가 비밀을 간직한 알 수 없는 곳으로 현실에 대해 의문을 남기며 머무를 수 있는 모험에 대비하세요. 유령의 학교. 한 마을에는 오래된 학교가 있었습니다. 이 학교는 오랫동안 폐교된 상태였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이상한 에너지가 가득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이 학교가 유령들이 서식하는 곳으로 불리며 그 주변에는 끔찍한 이야기들이 떠돌았습니다. 어느 밤 호기심 많은 청년이 그 학교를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학교 안에 숨겨진 비밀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험이 곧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 청년이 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고 이상한 그림자가 떠돌았습니다. 하지만 청년은 용기를 내어 학교를 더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학교 안을 더 깊이 들어가면서 끔찍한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유령들의 비명이 울리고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공포에 떨며 당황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학교는 그를 가텨버리고 더 이상 돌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공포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청년은 유령들의 희생자가 되어가며 그 학교는 그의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그 학교는 끔찍한 이야기로 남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학교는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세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하실의 비밀. 한 마을의 오래된 집에는 미지의 비밀을 감추고 있는 지하실이 있었습니다. 이 집은 한때 번영을 누렸지만 지금은 황폐하고 무시무시한 이야기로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이 지하실에는 과거의 어두운 비밀이 간직되어 있었고 그곳에 발을 딛는 이들은 끔찍한 운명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어둠 속의 밤, 한 가족이 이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집을 찾고 있었고 이 집이 그들의 꿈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했던 것은 이 집에는 그들이 상상도 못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족이 이 집에 정착한 후 어느 날 밤 아이들이 지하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호기심에 사로잡혀 지하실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정은 큰 실수였습니다.
지하실로 들어간 아이들은 이상한 물건과 음습한 기운으로 가득 찬 곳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하실에서 출입구가 닫히고 자물쇠가 잠겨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점점 공포에 떨며 자신들의 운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집의 주인은 과거에 지하실에서 끔찍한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어둠의 힘에 사로잡혀 자신의 영혼을 팔아넘겼고 그곳에는 이제 끔찍한 악령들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악령들에게 둘러싸여 자신들의 삶을 위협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부모는 절망 속에서 아이들을 찾아다녔지만 지하실의 비밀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집은 이제 악령들의 소유물이 되었고 그곳에 들어간 이들은 결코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은 이제 끔찍한 비밀을 간직한 채 황폐한 상태로 남을 것입니다. 죽음의 강. 한 마을은 고대 신화 속에서부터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온 죽음의 강이 흐르는 지역에 자리했습니다. 이 강은 그 이름처럼 삶을 끝내는 무시무시한 힘이 숨어 있었고 이로 인해 이 지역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한 해가 지나가던 어느 추운 겨울, 한 마을 주민들은 죽음의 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청년이 호기심에 사로잡혀 그 강으로의 모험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 강이 가지고 있는 비밀을 해명하고자 했습니다. 그 청년은 죽음의 강으로 향했습니다. 강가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이상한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끔찍한 비명이 들려왔고 이상한 그림자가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청년은 무모하게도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강의 물은 뜨겁고 검은색이었고 청년은 그 뜨거운 물 속에서 무너지고 가까스로 바닥에 닿았습니다. 하지만 그 바닥은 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에 갇힌 세계의 입구였습니다. 청년은 죽음의 강에 휩쓸려 영혼의 세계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수많은 고통과 절망을 겪었고 그의 영혼은 점차 쇠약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강의 비밀을 깨닫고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돌아가는 길은 없었습니다. 죽음의 강은 사람들을 영원히 포획하는 함정이었고 청년은 이제 더 이상 탈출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의 영혼은 영원히 죽음의 강에서 고통받을 것이며 이 강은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었습니다.
환영의 집. 한 마을 근처에는 환영의 집이라고 불리는 오래된 저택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외관상으로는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 내부는 신비로운 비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집에 들어간 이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고 그 집은 이제 어둠의 세계와 현실의 경계가 불분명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한 커플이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호기심에 사로잡혀 집에 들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정은 큰 실수였습니다. 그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방과 가구들이 자리를 옮기며 벽이 움직였고 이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커플은 공포에 질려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환영의 집은 그들의 마음을 현실과 환상 사이로 유혹했습니다. 그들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지고 집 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현실과 환상 사이를 오가며 미쳐가고 집은 그들을 자신의 덫에 걸게 했습니다. 커플은 점점 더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현실과 환상이 혼합된 세계에서 그들은 자신의 삶과 정신을 잃어가고 점점 더 절망에 빠져갔습니다. 그들의 비명은 집안에 울려 퍼져 공포로 가득한 밤을 만들었습니다. 환영의 집은 이제 그들의 감옥이 되었습니다. 커플은 이 집 안에서 영원히 갇히고 그 집은 끊임없는 공포의 장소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집을 방문하는 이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안전을 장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옥의 대문. 한 마을에는 지옥의 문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문은 오래전에 닫혀 있었지만 그 마을 주변의 사람들은 그곳에 대한 끔찍한 이야기를 전해왔습니다. 이 마을은 신비한 현상으로 유명했고 그곳으로 들어간 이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한 용감한 모험가가 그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호기심에 사로잡혀 지옥의 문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그는 신비로운 이야기를 믿지 않았고 직접 그곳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마을을 떠나 지옥의 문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어둠과 공포로 가득 차 있었고 이상한 소리와 비명이 울렸습니다. 그러나 모험가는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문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가 문을 열자 그 앞에는 지옥의 공간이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끔찍한 지옥의 현상을 보여주었고 그의 눈앞에는 고통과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모험가는 끔찍한 공포에 질려하며 그곳을 빠져나오려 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지옥의 문은 그 모험가를 고통의 세계로 끌어들였고 그의 영혼은 영원한 지옥의 공간에 갇혔습니다. 그는 고통과 공포에 시달리며 영원히 울부짖을 것이며 이 모험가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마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공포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도 지옥의 문은 여전히 그 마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곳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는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이는 과거에 닫혀있던 지옥의 문이 이제는 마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공포의 이야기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유령의 숲. 한 마을 근처에는 끔찍한 이야기로 가득한 유령의 숲이 있었습니다. 그 숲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여행자들의 실종으로 유명했고 이곳으로 들어간 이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 유령의 숲은 마을 주민들에게 무서운 전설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가을 밤, 한 무리의 모험가들이 그 유령의 숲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유령들의 존재와 이곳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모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험은 끔찍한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들이 숲으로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나무들이 움직이며 소리를 내고 이상한 그림자가 그들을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험가들은 용기를 내어 숲을 계속해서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끔찍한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유령들의 현혹적인 소리와 음식에 유인되는 것들이 그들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점점 더 공포에 떨며 혼란스러워지고 마침내 길을 잃었습니다. 유령의 숲은 그들을 갇혀버렸고 그들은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숲은 더욱더 끔찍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모험가들은 유령들의 희생물이 되어가고 이 숲은 그들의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유령의 숲은 끔찍한 이야기로 남게 되었고 그곳을 방문하는 이들은 절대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숲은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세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저주받은 섬. 한반도 해안가에 위치한 작은 섬이 있었습니다. 그 섬은 사람들에게 저주받은 섬으로 알려져 있었고 그 주변에는 끔찍한 이야기들이 떠돌았습니다. 그곳에 발을 디뎠던 이들은 끝없는 절망과 공포를 경험했습니다. 어느 날 한 여행자 그룹이 그 섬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이 이야기들이 전설일 뿐이라고 믿었고 섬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경을 감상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험이 곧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들이 섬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이상한 그림자가 떠돌았습니다. 그러나 여행자들은 그것들을 무시하고 섬을 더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섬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서 끔찍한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이상한 표범이 나타나고 유령들의 비명이 울렸습니다. 그들은 점점 더 공포에 떨며 당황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저주받은 섬은 그들을 포획하고 더 이상 돌아갈 길을 차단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공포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여행자들은 저주받은 섬의 희생자가 되어갔고 그곳은 그들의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저주받은 섬은 끔찍한 이야기로 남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섬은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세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악령의 눈. 한 마을에는 악마의 눈으로 불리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고대부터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곳으로 알려져 있었고 이유 없는 실종 사건과 끔찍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곳으로 들어간 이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고 그곳에 대한 전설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겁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어두운 밤, 한 모험가가 악마의 눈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이곳에 대한 전설을 믿지 않고 그 자체로는 아름다운 자연과 풍경을 감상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험은 곧 끔찍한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가 악마의 눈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끔찍한 소리가 들리고 이상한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험가는 그것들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눈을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서 더욱 끔찍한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이상한 동물들이 나타나고 공포에 찬 시선이 그를 쫓아왔습니다. 그는 공포에 질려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악마의 눈은 그를 포획하고 더 이상 돌아갈 길을 차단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그의 고통은 점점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 모험가는 악마의 눈의 희생자가 되어갔고 그곳은 그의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악마의 눈은 끔찍한 전설로 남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곳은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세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어둠의 시간. 한 마을에는 어둠의 시간이라 불리는 무서운 전설이 있었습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매년 한 번씩 밤의 특정 시간에 마을은 어둠에 휩싸이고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 마을에 들어가는 것은 죽음을 불러온다고 믿어지며 이야기 속에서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진다고 합니다. 어느 추운 가을 밤, 한 여성이 마을을 통과하던 도중 어둠의 시간이 시작됐음을 깨닫습니다. 그녀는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어둠은 점차 두꺼워지고 이상한 소리가 울려 퍼져갑니다. 여성은 빠르게 걸어가면서 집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 눈앞이 캄캄해지고 이상한 그림자들이 그녀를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마을로 돌아가려는 그녀의 노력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어둠의 시간에는 마을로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했고 그녀는 절망에 빠지며 공포에 질려합니다. 어둠의 시간은 그녀를 가텨버리고 그녀는 결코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어둠의 시간이 지나갈 때까지 그녀는 절망 속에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어둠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결국 안전한 곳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 경험은 그녀에게 영원한 공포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어둠의 시간은 마을 주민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전설로 남게 되었고 이 시간에는 절대로 마을을 떠나지 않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여겨졌습니다. 환영의 호수. 옛날 옛적 한 마을 주변에는 유령의 호수로 불리는 무시무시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이 호수는 밤이면 유령들이 모여들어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곳으로 알려져 있었고 이곳을 방문하는 이들은 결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호수는 고대 신화 속에서부터 이곳에 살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가을 밤, 한 무리의 모험가들이 그 호수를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호수의 비밀과 유령들의 존재를 알아내기 위해 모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험은 끔찍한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들이 호수에 도착한 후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유령들의 비명이 울렸고 이상한 그림자들이 떠돌았습니다. 하지만 모험가들은 용기를 내어 호수를 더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보트를 타고 호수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서 더 끔찍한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유령들의 눈이 호수 밑에서 반짝이며 끔찍한 비명이 울렸습니다. 모험가들은 점점 더 공포에 떨며 당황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유령의 호수는 그들을 포획하고 더 이상 돌아갈 길을 차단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공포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모험가들은 유령들의 희생자가 되어가며 그 호수는 그들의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유령의 호수는 끔찍한 이야기로 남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호수는 끝없는 공포와 절망의 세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와 함께 어둠에 도전하길 가미한다면 더 많은 무서운 이야기를 구독하고 초자연적인 경험을 공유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